안녕하세요. 오늘은 원어민이 매일 사용하는 필수 조동사 10개 중 6번째 시간으로 조동사 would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조동사 would는 공손한 요청, 가정적 상황, 과거 습관, 선호, 가정을 표현하는 데 매우 유용한 조동사예요. Would는 가정법 문장에서 자주 사용되며 특히 현실과 다른 가정이나 상상의 상황을 나타낼 때 활용돼요. Would는 공손한 요청이나 제안에도 활용돼요. 그럼 would의 다양한 사전적 의미와 그 활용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다음 문장에서 조동사 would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창문을 열어주시겠어요? 첫 번째로 would는 공손한 요청의 의미로 사용되며 해주시겠어요? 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Would you mind opening the window?
창문을 열어주시겠어요? 다음 문장에서 조동사 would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If I were you, I would apologize.
If I were you, I would apologize.
내가 당신이라면 사과할 것이다. 두 번째로 would는 가정적 상황의 의미로 사용되며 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If I were you, I would apologize.
내가 당신이라면 사과할 것이다. 다음 문장에서 조동사 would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When I was young, I would read books every night.
When I was young, I would read books every night.
어릴 때 나는 매일 밤 책을 읽곤 했다. 세 번째로 would는 과거 습관의 의미로 사용되며 하곤 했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When I was young, I would read books every night.
어릴 때 나는 매일 밤 책을 읽곤 했다. 다음 문장에서 조동사 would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She would like to go to the park.
She would like to go to the park.
그녀는 공원에 가고 싶어 한다. 네 번째로 would는 선호의 의미로 사용되며 하고 싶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She would like to go to the park.
그녀는 공원에 가고 싶어 한다. 다음 문장에서 조동사 would가 어떤 의미로 사용되는지 함께 확인해봐요.
If I had more time, I would travel.
If I had more time, I would travel.
시간이 더 있었다면 여행을 했을 것이다. 다섯 번째로 would는 가정의 의미로 사용되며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요.
If I had more time, I would travel.
시간이 더 있었다면 여행을 했을 것이다. 조동사 would에 대해 원어민이 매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배운 사전적 의미 5가지에 대해 잘 기억하셔서 원어민처럼 일상생활에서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하단의 구독, 좋아요도 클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